이번 주 불타는 트롯맨에서는 팀 데스매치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맞붙은 두 팀 중에서 한 팀은 전원 탈락되고 승리한 팀은 전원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는 극한의 미션으로 진행이 되는데, 공개된 첫 번째 대결이 예심 일 위 황영웅 개띠클럽과 이 위 신성의 트롯 본색이 맞대결을 펼치게 되면서 과연 누가 탈락 후보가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팀원 전체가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구성된 황영웅, 태백, 민수현, 장동열 개띠 클럽은 화려한 트롯 경력을 자랑하는 신성, 한강, 최현상, 최성의 트롯 본색과 맞붙는데, 두 팀 모두 명품 보컬들의 만남으로 화제가 되는데 젊은 피의 개띠 클럽과 노련미를 자랑하는 트롯 본색 중 어느 팀이 살아남을지 주목이 되는 대결입니다. 불타는 트롯맨 예심을 마친 상황에서 가장 화제가 되고 있고 각종 조회수에서도 선두를 달리면서 원톱으로 앞서가고 있는 황영웅이 팀 데스매치에서 살아남느냐가 중요한 관심사항인데, 예고편 마지막에 황영웅이 눈물 흘리는 장면이 나와서 어떤 눈물인지 궁금합니다. 팀 데스매치에서 승리한 기쁨의 눈물일지 패배한 아픔의 눈물일지는 방송을 봐야 알 수 있겠지만 팀 데스매치에서 패배를 한 후에 본인은 추가 합격이 되고 다른 팀원의 탈락에 가슴 아픈 눈물일 수도 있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심 일 위 황영웅과 이 위 신성의 맞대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가 삼 회 방송의 가장 큰 화제와 관심으로 떠오르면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어떤 팀이 패하던 황영웅과 신성은 추가 합격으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겠지만 승리를 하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는 결과가 좋은 것이기 때문에 황영웅과 신성 중 누가 승리의 주인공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작부터 전율과 감동, 흥을 터트릴 초호화 무대들이 쏟아진 삼 회릉. 방송을 통해서 확인해달라고 제작진은 자신있게 전하고 있는데 흥미롭게 진행될 팀 데스매치 경연이 기대가 됩니다. 이번 화요일 일월 삼일 방송은 아홉 시 십 분에는 불타는 트롯맨 핫뉴스가 진행이 되고 아홉 시 사십 분부터 본격적인 본방송이 진행이 됩니다. 미스터 트롯투는 아직 예심 과정이 마무리가 안 된 상태인데 먼저 본선 라운드를 진행하는 불타는 트롯맨에 대한 시청자들의 관심과 시청률도 궁금해지는 삼 회 방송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